사짜다 이번엔 진짜 사짜다 그렇지 아 단추에 오케스트라 피아노 줄 소리 아 잉어네 아 진짜 아 이런 자보가 끌어 아나 진짜 이런 잡어가 계속 자꾸 물어 이래 아아 이거 와 발갱이 또 사찬 잡았네요 사찬 안녕하세요. 만재TV입니다. 오늘도 한적하고 조용하고 운치 있는 산속 수루지에 왔습니다. 새벽에 출발해서 피곤할 줄 알았는데, 역시나, 이런 풍광을 보니 안구가 정화되며 피곤이 싹다 없어지는 듯 합니다. 항상 비슷한 생각과 말들을 자주 하게 되네요. 언제나 이런 곳에 오게 되면 설레이고 마음과 몸이 바빠지고 기대가 됩니다. 이곳은 산속 소주리답게 수심도 꽤 나오네요. 오늘 바람도 적당히 불고, 낚시하기는 정말 금상첨화입니다. 일단 이곳은 지렁이나 옥수수는 자보들이 너무 많이 끌어서 떡밥 구를 땐 같은 곡류를 사용할 겁니다. 자, 이곳은 사짜급을 도전, 도전하러 온 곳이라 제일 긴게 지금 이게 가운데로 47칸 47칸 8.3m 이부터 던져놓고 4자를 도전하러 왔으니까 좀 길게 멀리 한번 던져보자 제가 너무 사자 사자 하는게 거슬리네요 솔직히 말하면 사자라는 목표를 정하면 왠지 더 긴장되고 익사이팅하며 낚시를 할것 같은 그냥 저의 주문 배칭이라고 이해해주세요 바지 다다른 여름이 가는 걸 못내 아쉽고 안타까운지 매미들은 더욱더 애처라고 처양하게 울어대는 듯합니다. 오, 아닌데... <웃음> <웃음> 안녕, 붕해... 아이, 귀엽다. 너 <laughs> 사짜 붕어가 아니라... 사 c m 4cm 붕어다. 4cm 붕어. 잠깐 뭐좀 가지러 가는 찰나에 낚싯대 움직이는 소리와 낚싯줄리 물에 춤추는 소리가 크게 들려 정신없이 낚싯대로 터나네요 아이 이거 어 뭐냐 이거 샀죠? 와 샀죠? 아다 엉켰어 빙어네 사자가 에휴. 켰네아 발갱이, 아. 다 이번엔 진짜 사짜다 그렇지 아 단추에 오케스트라 피아노 줄 소리 아 잉어네 아 진짜 아 이런 자보가 끌어 아나 진짜 아유 이런 자 잉어네 똥아 진짜 아 이런 아 이런 잡고 가고 자꾸 물어 이리 진짜 이씨 아 진짜 가만히 안 있어 아나 사짠 자랐네 아 잉어 아발갱이또 사짠 자랐네요 사짜 짜 짜증난다 이 자보. 아이 짜아힘 만들고 이거 사짠 잘랐네 아니 옷자? <laughs> 시험. 아이, 자다네 얘네들은 꽉 걸르더라. 아, 빨리 안채면. 여기 있을걸? 아니야? 아이 크 지도 않은놈이참 가지가지 한다. 엄청 크다, 엄청 커. 에휴. 너는 음, 어째 뭐 들어가자 먹었냐? 내려가면서 잡았냐? 일단 들어가 있어. 마무리 져야겠습니다. 지금 2시 13분. 마무리 짓고, 가야겠습니다. 배도 고프고. 아, 힘들어. 아이고, 모자버네 뭐 그 말이지 잉어 발갱이 걸어올린 날은 무슨 징크스처럼 월척 근처에도 못 가는 족발를 항상 보이는 것 같아. 저도 모르게 저 해저 이말리 깊은 마음 속에 있는 불편한 감정이 드러나는지도 모르겠네요. 잉어? 발갱이. 에이, 이놈들 때문에, 그냥. 이 오늘 개고생했는 이놈들 때문에. 아, 잡어, 두 마리 때문에, 이거. 잡어. 잘가라, 이놈아. 아이고. 이거 발갱이, 새끼, 이놈들. 잡어, 이두 마리. 이놈들 때문에. 唉。<sighs>